자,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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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날이에요. 바로 어떤 날이냐? 제 캐릭터가 자기 앞모습을 안 보여주는 날. 왜, 왜 뒤를 안 보는 거야? 이거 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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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설마 너도 내 얼굴 보기 싫니? 요즘 포켓몬고만 한다고 여자친구가 저한테 꼴 보기 싫다고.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가 중요하냐 저한테? 바로 지금 요 퀘스트 있죠, 그쵸? 환상의 포켓몬을 쫓아라. 오늘은 요 퀘스트를 한번 진행해보려고 해요. 왜냐? 여기서 지금 유행하고 있는 뮤츠가 아니라 뮤가 나온대요. 뮤. 제가 알기로는 뮤는 이 세상 모든 포켓몬의 유전자를 갖고 있는 말 그대로 엄청난 포켓몬. 근데 이 퀘스트를 깨면은 개체값 백짜리 뮤가 나올 수도 있다. 아니면 이로치 뮤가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바로 이걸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잠깐만, 포켓몬 이십 마리를 진화시킨다? 이거 이십 마리 진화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 친구는 뭐야? 고디탱. 내가 이거 언제 잡았지? 뭔가 보면 볼수록 이진님이 생각나는 이 포켓몬 바로 진화를 시켜보면은, 어, 뭐야 이거 사, 사람처럼 진화하는 것 같은데? 자, 고디탱 진화합니다. 위로 쭉 뜨면서, 어, 이거 방금 내가 봤을 땐 사람 인형 같았었거든? 와, 뭐야 이거 <gasps> 엄청 예쁜데요? 아, 고디 봄이. 와, 나 이렇게 사람처럼 진화하는 포켓몬 또 처음 보네. 근데 자꾸 어딜 봄이? <laughs> 아하하, 너도 내 얼굴 보기 싫니? 그 다음엔 또 뭘 진화시켜볼까? 어, 댕추. 댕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바로 댕추 진화! 오, 와, 소리 지르면서 야, 이거 진화하는 순간까지 지금 탈춤을 추고 있어요. 과연 우리 댕추는 어떻게 될지? 어, 어, 뭐야? 어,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포켓몬 카드에서? 아, 불비달마가 얘구나. 와, 작년에 이진님이 만들어줬던 그 못생긴 눈사람 닮았어. 어, 이건 또 뭐야? 이것도 포켓몬이야? 이거 과자 중에 그 오징어 땅콩 닮지 않았나요? 와, 얘가 말로만 듣던 진화하면은 역변하는 그런 친구인가 이거. 와, 일단은 자, 우리 오징어 땅콩 하늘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름, 이름, 어, 아, 뭐 이거 모기 아니에요? 잠깐만, 이름 뭐야? 아, 비브라바. 오, 잠깐만, 모기인 줄 알았더니 이거 드래곤 포켓몬이야. 그 다음 진화체를 봤더니 뭔가 작은 드래곤 같은데요. 혹시 이거 최종 진화체 이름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순식간에 이십 마리 진화 성공. 근데 야, 다음 미션 이거 난이도 왜 이래? 메타몽을 한 마리 잡는다? 나 이거 메타몽 한 번도 못 봤는데? 거기다가 고스트 타입 포켓몬을 열 마리 잡으라고요? 잠깐만, 이거 하려면 또 밖에 나가겠는데 오늘 퀘스트 할 게 뭐 있지 이거? 오, 고배틀데이. 아, 배틀도 이거 퀘스트가 있구나. 근데 가운데 있는 보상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대기모라 부르나 뭐나. 야, 이거 또 그러면은 나도 배틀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 배틀 바로 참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대전이 영이야 영. 아이, 그래도 여러분들 백전설 두 마리나 있는데 아, 이거 마스터리그 가야지 그치. 야, 여러분들 씨피 보세요. 사천 그치? 바로 한번 가봅니다. 야, 누구, 누굽니까? 저의 첫 상대. 와, 스타일도 거, 어, 어 잠깐만, 누구야 이거? 어, 아, 이분도 일 렙이네. 아, 그러면은 뭐 이거 쫄 필요 없겠네 그치? 어, 어, 뮤츠예요? 뮤츠면은 내가 할만하지 않나? 일단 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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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버려.
그렇지. 어, 잠깐만. 야, 내 그란돈 왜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달어? 잠깐만, 이거 빨리 불대문자 써야 돼. 그렇지. 아, 스페셜 어떻게 온다고요? 막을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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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일단 막아. 일단 막는 게 중요해. 왜냐? 나 할 줄 모르거든. 자, 그렇지. 불, 아, 아, 아 이거 맞을 거 그냥. 그치. 어차피 나 불, 불이 괜찮은데. 자, 이번엔 저의 불대문자예요. 불 타오른다, 타오른다, 타오른다. 뮤츠 고기 먹어보자. 자, <laughs> 자, 쑥쑥 익혀주세요. 간다. 아, 아, 아 여기도 막았네. 아, 자, 이어서 잠깐만, 이거 죽을 것 같은데 그냥 바꿔, 바꿔가지고. <laughs> 그렇지. 쉴드는 나중에 사용하고요. 어차피 물 타입이잖아. 아, 화염방사 안 아파. 어, 어, 아, 효과 별론데 왜 이렇게 아파. 자, 일단은 바로 뮤츠, 어, 뮤츠 도망갔지, 그치? 그 다음 나올 친구 누구예요? 어, 그란, 아, 이러면은 또 이거 물이 좋죠, 그쵸? 자, 우리 그란돈 안 씻어가지고 더러운 거 보세요. 뭐 이상한 진흙 날리는데 바로 씻겨주다, 눈보라로. 어, 뭐야, 이거 뭐 기술 날린다고? 어, 일단, 일단 막자. 잠깐만, 이거 효과가 별로도 나 죽을 것 같아. 아, 어, 지진 이거 아프거든. 바로 막아주고. 그 다음 나의 눈보라, 눈보라 한 번만 쓰면 내 이길 수 있어. 눈보라, 그렇지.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그란돈 내린다. 자, 과연 눈보라 아, 안 막았어요. 안 막으면 지는 거야, 그치? 나이스. 자, 그러면서 와, 똑같은 그란돈 미란, 미러전인데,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 일단 죽었고, 그 다음 나오는 게 뮤츠 나간다. 제발. 자, 섀도볼. 자, 섀도볼 잘 써야 돼요. 어, 잠깐만, 이거 파도 타기 오는 것 같은데? 설마 이건 맞고 죽지 않겠지? 제발 뮤츠야, 너 물 좋아하잖아. 야, 반피 달았고요. 야, 섀도볼, 섀도볼 한 번만, 섀도볼 한 번만. 안돼, 이거 지는다. 이거 지는 거 아니냐 이거? 안돼, 내 뮤츠. 그란돈 조금만 힘내. 자, 그란돈, 그란돈 나오자마자 죽었어요. 이게 무슨 망신이야. 그래서 네가 나한테 등 돌리고 있었던 거구나. 배틀 너무 못해가지고. 아,
One hour later.
어, 뭐야 이거. 아, 바로 앞에 야생패 이거? 어, 잠깐만, 근데 어, 오케이. 이거 바로 잡혔겠죠, 그쵸? 이 메타몽이 이런 친구들한테 많이 붙어있대. 비번이나. 아, 빨리 잡혀요, 그쵸? 왜 그래요 이거. 어, 어, 어? 아, 지금 조그만 거미가 지금, 아, 아, 어, 어, 저, 저, 잘못 던졌고요. 바로 뚝배기 그게 좋았고. 그렇지, 바로 이렇게 잡혀줘야지. 방금 머쓱했잖아, 그치? 에이, 내가, 어, 뭐야? 어라? 어, 설마! 야, 야, 얘 뭐야? 메타몽! 아, 여러분들 메타몽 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나이스, 대박. 야, 생긴 거 봐봐. 너무 귀여워. 잠깐만, 이진님 뱃살 같은데요. 개체값은, 개체값은 설마 좋은 거 아니야? 어, 어, 아, 좀 아까웠다, 그치? 어, 잠깐만, 나 이걸 바로 잡으면 이제 고스트 타입 포켓몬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저녁에? 오, 잠깐만, 뭐야. 나오자마자 다크펫. 어, 야, 씨피 천팔백십사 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딱 봐도 고스트 타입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오, 오, 되게 멋있게 생겼다. 일단 받아준 다음에 바로 돌려서 뚝배기. 아, 예. 아이, 쉐어펫 가자. 바로 오케이, 뚝배기 다시 제발. 오케이, 그렇지. 와, 아, 이 친구, 어, 근데 이거 씨피 높아가지고 잠깐만. 와, 근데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는데. 자, 과연 개체값은 아, 아, 아. 다 똥펫이네, 다 똥펫. 오, 뭐야, 야생의 번치코나 다. 야, 씨피 뭔데 이거? 아니, 나 이런 펫은 처음 보는데 이거 전설 아니야, 전설? 자, 바로 한번 뚝. 오, 야, 방금 팔로 막는 거 본 사람. 야, 나 순간 이거 공 잡아서 나한테 던지는 줄 알았어. <laughs> 잠시만. 야, 여러분들 이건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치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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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그렇지, 그레이트, 나이스, 좋았고. 번치코야. 번치코 하지 말고 쉐치코 하자. 알겠지? 어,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야, 바로 잡았고. 이게 전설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이거 불 타입이나 겨, 어, 불격투 타입이야? 오, 대박. 자, 과연 개체값은? 오, 아, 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그치? 아니, 그래도 저 격투가 없었는데, 어, 이거 불꽃 격투로 좀 많이 써먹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쉐치코 너 합격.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잉어킹. 오, 그림자 잉어킹? 와, 이거 로켓단 이기니까 이거 잡을 수 있게 해주네. 오, 대박. 야, 이것도 주위에 보라색 불꽃이 뭐 잉어킹을 지금 잘 익혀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파인 사탕 줘야 돼. 왜냐면은 이거 잉어킹 사탕이 많이 필요하거든? 자, 돌리고 돌리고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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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우와, 이제 잠깐만, 이 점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싱싱해 이거? 오, 잠깐만, 이거 예사롭지가 않은데 바로 한 번 더 다시 뚝배기. 그렇지. 자, 이번에는 이번엔 잡혀야 돼요. 오케이, 좋았어. 야, 잠깐만, 이거 씨피 잠깐 개체값 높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여러분들 눈에 지금 초고추장 들어가가지고 팔딱팔딱 거리고 보세요. 이거 엄청 싱싱한 놈이야. 자, 과연 개체값을 보면은 오, 대박. 어, 저, 아, 너무 아깝다. 와, 이 정도면 지금 체력만 높았으면 완전 대박급인데, 제가 알기로 이거 그림자 정화시키면 능력치 올라가거든요? 오, 잠깐만, 이거 그림자 갸라도스 각인가 이거?
One hour later.
어, 뭐야? 어, 야, 초등아! 야, 여러분 드디어 뮤츠, 이로치 뮤츠가 나왔습니다. 어, 색깔이 지금 초록색이구나. 아이고, 삼 일 만에 오시다니. 삼 일 동안 배고프셨죠, 그쵸? 어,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아, 이거 싫으세요? 아, 그러면은 내 은파인, 특별히 은파인 열매 드릴게. 아, 싫다고 엄청 뛰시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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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그렇지! 이거는, 이건 무조건 한 방에 가요. 한 방에 잡힌다고 했거든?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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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바로 이로치 뮤츠 획득. 와, 여러분들 영롱하지 않습니까? 딱 뭔가 백로치 느낌 나지 않나? 어, 뭐 백로치 맞다고 지금 소리 지르잖아, 그치? 자, 과연 개체값을 보면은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어, 아, 쓰리타지만, 아, 개체값이 좀 안 좋긴 한데. 아, 아, 그래도 여러분들 뭐 이로치니까. 아, 근데 이게 고개체 뮤츠를 잡긴 잡아야 되는데 시점에서 좀 쓰려면은. 어, 뭐야? 어? 씨피 이삼팔일? 이거 백, 이거 백, 이거 잠깐, 이거, 이거 백 아닌가? 아니 잠깐만, 아니, 방금 전에 이로치가 떴는데 이거 또 갑자기 백이 연속으로 떠버린다고 이거? 여러분들 이거 꼭 잡아야 돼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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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지럽게 어지럽게 만든 다음에 바로 한번 바로 바로 아 지금 이거 지금 뚝배. 그렇지, 나이스. 제발 제발 이거 진짜 꼭 잡아야 되거든. 이거 놓치면 나 이거 나 집 나갈 거야. 아, 아, 나 네가 나오면 어떡해. 제발 하나님, 부처님, 오박사님, 제발 제발요. 뮤츠, 이 백뮤츠 제발 뚝. 아, 아, 지금 어, 뚝배기. 그렇지, 나이스. 어, 방금 좀 위험했어요 타이밍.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어, 맞아요? 나이스! <laughs> 잠깐만, 야, 야, 대박! 나 이거 바로 백 잡은 거야, 이거 이로치 다음에? 야, 영롱 영롱 영롱합니다. 강함이 느껴져. 이거 무조건 고개체야, 무조건. 제발. 어! 아! 아! 구십팔! 이거 구십팔이지, 그쵸? 아! 어, 이 정도면 진짜 만족이에요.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로치 뮤츠를 이 다섯 시 사십 분에 잡았는데 바로 다섯 시 오십이 분에 구십팔 뮤츠 잡은 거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
자, 우리 또 이 구십팔 뮤츠 이거 이름을 지어줘줬는데, 오, 야, 뒤에 꼬리 뭐야 이거? 어, 이 꼬리가, 어, 이거 싸대기 맞으면 너무 아프겠다, 그치? 이 친구는 꼬리의 힘이 강하니까 쇠탄의 꼬리 싸대기, 줄여서 탄꼬. 아이고, 또 이거 주인 와서 반갑다 이거 꼬리 흔드는 거예요. Welcome to the hell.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말씀드린 순간 완전 대박 대박 또 초대박이 났습니다. 뭐냐, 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이 멜탄을 여러분들 무려 개체값 구십팔. 와, 중요한 건 공방이 만땅이에요. 이 정도면 고개체 맞거든요. 바로 멜메탈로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어, 아 근데 이거 진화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오, 이 조그만 이 귀요미가 진화를 나오나요? 와, 어, 잠깐만, 오, 이거 뭐, 뭐야 이거? 아, 너무 멋있어졌는데 멜메탈? 어, 나 방금 타이어 무슨 광고인 줄 알았잖아. 아, 근데 뒤에 뭐야 이 꼬리? 야, 잠깐만, 야, 뒤에 왜 꼬리가 달려있어 이 친구? 야, 이거 라면 먹다가 라면 국수 하나 엉덩이에 붙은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 친구도 강화를 딱 삼천삼백까지만 찍어 놓을게요, 씨피를. 야, 진화하자마자 강화까지. 진짜 이 친구는 나한테 온 게 행운이야, 그치? 야, 몸무게 근데 구백사 킬로그램 뭐, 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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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이거. 자, 이름을 바로 지어주면은 쇠탄의 타이어, 줄여서 탄타. 야, 타이어 지금 온몸에 덕지덕지 두르고 있는데 탄타 너무 잘 어울려요, 그쵸? 오, 신났고 우리 탄타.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고스트 타입 꼭 다 잡아가지고 반드시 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야, 너 기다려, 알겠죠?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